Do you think about me?
주말에 심심한 사람, 시간은 많은데 보람찬 시간을 보내고 싶은 사람, 미술 작품을 보고 왜 감명을 받는지 이해가 안 되는 사람, 모두 집중! 미술관 다니는 여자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미술관 벌써부터 궁금하시죠? 오늘의 미술관 노래 한 곡 듣고 알려드리겠습니다.
Is it me that you see when you're by yourself?
오늘 소개해드릴 미술관은 인스타그램에서 요즘 핫한 서울 용산구 한남동에 위치한 디뮤지엄이에요. 디뮤지엄은 한남동의 새로운 문화예술 아지트로 미술관 내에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인트가 많다고 하네요. 그래서 친구 혹은 연인끼리 많이 찾고 있답니다. 주의할 점이 하나 있는데 월요일은 휴무예요. 그래도 그 외의 날은 오전 열 시부터 여섯 시까지 여니까 시간 내어 찾아가 보시는 거 추천해드립니다. 아, 근데 심지어 금요일과 토요일은 오후 여덟 시까지 연장 전시를 한다고 하네요. 이건 진짜 꿀팁이라서 저만 알려고 했는데 알려드릴게요. 바로 디뮤지엄 앱을 이용해 오디오 가이드도 들을 수 있다는 사실. 집에서 미리 앱을 깔아 가는 것도 추천해드립니다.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현재 전시 중인 오늘 당신의 날씨는 어떤가요? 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들으신 노래는 볼빨간 사춘기의 여행이란 곡이고요. 본격적으로 전시 소개해볼게요. 디뮤지엄은 시월 이십팔일까지 날씨의 다양한 요소를 사진, 영상, 사운드, 설치 작품을 통해 감각적으로 경험하는 전시인 오늘 당신의 날씨는 어떤가요를 개최합니다. 전시는 감수성의 역사와 함께 작가들의 영감이 되어서 온 햇살, 눈, 비, 안개, 뇌우 등 날씨에 담긴 다채로운 감성을 소개합니다. 전시는 스물여섯 명의 세계적인 아티스트의 시선으로 담아낸 날씨에 대한 그들의 이야기를 사진, 영상, 사운드, 설치 작품을 통해 다각적으로 선보인다고 하네요. 관객이 참여할 수 있는 요소가 많아 미술 전시가 어색한 사람도 쉽게 볼 수 있는 전시입니다.
오늘 당신의 날씨는 어떤가요? 전시는 날씨의 다양한 요소를 감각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작품들 사이를 거니는 동안 잠재되어 있던 날씨에 관한 자신만의 기억과 감각을 깨우고 일상의 소소한 순간에서도 행복을 추구하는 오늘의 우리들에게 매일의 순간들이 지닌 특별한 가치를 발견하는 소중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친숙한 소재를 다루는 만큼 이해하기도 보기도 편해 인기가 있는 전시입니다. 그럼 이어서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디뮤지엄 주변 데이트 코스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요즘 핫한 한남동 다들 아시죠? 디뮤지엄이 위치한 곳이 한남동인데요. 한남동 디뮤지엄에는 다채로운 전시도 있지만 바로 주변에 음식점 및 카페까지 위치해 완벽한 동선을 자랑하는데요. 유러피안 가정식 맛집부터 케이크 맛집까지 없는 게 없다고 합니다. 디뮤지엄이 한강, 한강진역 이태원 근처니까 이태원 가서 데이트해보시는 거 추천해드려요. 예술의 아름다움을 표현한 미술 작품에 대해서 이해하고 감상하는 것을 미술 감상이라고 합니다. 미술 전시회에서 작품 감상을 할 때에는 작가가 표현하고자 하는 내용을 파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본인이 그 작품을 보고 느끼는 감정과 얼마나 전시를 즐겼는지 또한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번 주말 혹은 오늘 친구, 연인과 함께 전시 보러 가는 거 어떤가요? 지금까지 미술관 다니는 여자의 윤혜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